안녕하세요. 이 영상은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업데이트 영상이 될 것이라는 거 알려드리고, 본 영상은 이 영상 다음으로 바로 올려지게 될 것이라는 것 또한 알려드립니다. 전화 내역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분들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자면, 저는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분석은 다 끝났어요. 사건이 벌어진 시간도 이젠 추측이 가능하고 또 인별 이외에 다른 앱을 사용했을 것 같다는 정황도 보이고요. 제가 가장 의아했던 부분은 왜 마시지도 않을 소주를 네 병이나 샀는지였거든요. 아시겠지만 손정민 군 몸에서는 소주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의 양만 나왔잖아요. 추측컨대 어쩌면 한 명이 더 오기를 기다렸을 수도 있는 것 같고요. 그게 아니면 손정민 군을 취하게 만들려고 계속 부추겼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떤 목적이 있었던 만남이 아니었나라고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. 전화 내역은 당장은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동석자 측의 고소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제 발언이 혹시라도 어떤 작용을 하게 될까봐 조심스러워서 더 이상 전화 내역은 어떤 상황이 생기지 않는 이상 함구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손현님께 영상이 잘 전달되어서 정말 다행이고 모두들 너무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제가 로그인 못하니까 댓글 못 보는 줄 알았는데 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에 대해서 좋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캡처해서 간직하려고 합니다. 감사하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그 블로그 글 읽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나더라고요. 잘 우는 스타일은 아닌데 한 번 울면 좀 이상하게 멈춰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한 세네 시간 계속 눈물이 나다가 머리가 아프더니 열이 나고 몸살이 나서 사실 지난 삼 일 동안 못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새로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제가 웬만하면 like나 답변 달아드리는데 못한 점 좀 양해를 구할게요. 그리고 목소리 작다고 하신 분들 많으신데 제 영상에 비밀이 있다면 사실 이것도 사백 퍼센트 올린 겁니다. 제가 목소리가 원래 좀 작아요. 이 사건 하면서 살이 한 칠, 팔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는데 밥 먹는 거를 자꾸 까먹어서 하루에 한 끼 먹으면서 제일 배고플 때 녹음을 해가지고 작은 목소리가 더 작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마이크를 다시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고요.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월요일에 온다고 하니까 그동안에 제가 살 좀 찌워서 목소리 좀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. 어, 원래 엄마한테 이거 한다고 얘기를 안 했는데 얘기했더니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, 너가 할 수 있는 한 그 부모 좀 도와줘. 남을 돕는 게 너를 돕는 거야. 지금 이 상황들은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유가족분들 도와드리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고 도움이 도움으로 이어져 순환되고 있으니까 누가 누구를 도왔다고 할 수 없이 서로를 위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작업들이 유가족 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를 바라고 또 진실에 다가가기 위해서 애쓰시는 여러분들께도 그 어떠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. 이 영상 이어서 소녀님 블로그 의혹에 관한 영상 올라갈 테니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